이뻐요.
자, 오늘 뮤직비디오 컨셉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하나, 둘, 셋.
오늘 뮤직비디오 컨셉 한마디! 포차?
알겠습니다.
<laughs> 아 뭐야?
<laughs>
온 세상이 환해진단 걸.
뮤직비디오 연기가 제일 어려운데 너무 잘하시네요 다들.
내가 남자 배우였으면 더 잘했다 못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 둘 셋. 못했다. <laughs> 이 표정 연기 어렵잖아요. 이렇게? <laughs>
안 되는 걸로. <laughs>
자꾸만 두 발이 붕붕 뜨는 게 쌉쌀한 달달한 아찔한 그대 눈을 뗄 수 없죠.
아, 이번 노래 포인트 한번 잠깐만 알려주세요.
한 모금, 두 모금, 세 모금 빠져버린 걸요.
네, 알겠습니다.
톡하면 넘어가죠. 어, 어떡해 큰일 나 큰일 나죠. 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 푹 빠져버린 걸요.
가자. 이번 앨범을 삼십 초 안에 설명한다면?
삼 초 안에 어, 이번 앨범이요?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!
앨범은 이제 Wake Up, 그 다음에 소주의 요정, 그 다음에 Marry Me, 어? 메리 피디님 아니고 Marry Me, 그 다음 My Friend.
네 명 이상.
수현이 형아에게 응원의 한마디.
아, 어, 피디님, 아, 아, 네?
응원의 한마디.
형 화이팅! 오랜만에 일 좀 해봅시다.
지금 혹시
수현이 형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기섭입니다. 아, 오늘 수현이 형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왔는데 이게 뭐 이게 요정이라뇨, 이게 이게 어, 아무튼 뭐 이렇게 어, 잘 될 거라 믿고 오늘도 응원하고 앞으로 어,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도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현이 형 화이팅!
오늘 멤버들 올 줄 알았다 몰랐다. 좀 멤버들,
알았다. 동생들은 수현이 형을 사랑한다.
멤버들에게 한마디.
훈이, 기섭이 다 합쳐서 왜 안 가요?
알겠습니다.
아, 간다.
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 푹 빠져버린 걸요. 푹 빠져버린 걸요.
밸런스 게임 둘 중 괜찮은 거 하나만 고르세요. UKISS 리더 훈이가 하기, UKISS 막내 수현이가 하기. 하나, 둘, 셋.
UKISS 막내 수현이 가기! <laughs> 죄송합니다. 너무 좀비.
Love, love, love 날이 밝아오면 두통뿐일지 몰라.
자꾸 <laughs>
커피차 보내준 준영이에게 한마디 한다면?
아우 그래, 우리 준영이 영화 찍느라 바쁠 텐데 또 이렇게 형한테 신경을 써주다니 너무 고맙구나. 정말 잘 먹을게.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잘 먹고 이따가 전화할게.
밥보다 술보다 사랑해요 난 나의 요정 그대. 한 잔 더 두 잔 더 아찔해요 난 아름다운 밤이 되어.
촬영 끝난 소감은?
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뮤비 촬영은 아주 이쁘게 나왔다고 합니다. 어.
엔딩 요정 준비한 게 있다 없다?
진행이죠?
네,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당신의 눈에 건배.
소주의 요정은 행복이다.